에이씨, 당했네 이거.
그래요.
그는 모르지, 그거는.
아, 씨. 시애틀 언더로 갈 뻔했네.
벌써 삼십 년 동안
짜증이네, 짜증이네, 짜증이. 아, 승희님 반가워요. 아, 어디가 날씨가 좋아요? 날씨만 좋아요, 날씨만. 야, 내가 원래 해, 어제 해봤잖아. 야, 좀 당황스럽네. <laughs> 노르웨이 당황스러운데? 아, 근데 오크리 오버 뜰 것 같아. 아, 이거 둘 중에 하나 골라, 둘 중에 하나 골라야 했거든, 피츠랑. 이게 오버가 뜰라 그러네. 텍사스는 무난히 들어올 것 같고, 포, 포틀 한 골 남았네. 오버오버만 갔어요? 아, 주니치 배당 내려가네. 아, 이거 빨리 찍으려고 했는데 내려간다. 주니치 벌써 배변을 하셨네. 이런 젠장. 잠깐만. 씨. 음... 에이. 아, 실시간이에요? 음, 그런 것도 하세요? 실시간? 에, 그런 게 토토에는 그런 게 없죠. 음. 주니치 몰렸는데 주니치 가려고 했었어. 어, 마치바 나오거든. 일단은 그 두시 경기만 뽑고 들어갈게요.
야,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주니치 오바도 갈 거야. 오늘은 오바가 좋아 보여. 잠깐만요. 근데 벌써 몰려갖고, 아, 배당이 얼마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저기 니오넴은 어, 수입전이잖아요. 네. 그래서 뺄까 하고. 아, 얘네한테 가서 먹은 적이 없네. 언더 가서 터지고. 똑같이 지금 오클한테 지금 똑같이 당하고 있네 또 그대로. 잠깐만. 텍사스는 들어오겠다. 그래도 미축이 그나마 조금 난 것 같아. 오늘 다시 경, 결과 보니까 예, 분석하는 데는 미축이 난 것 같아. 노르웨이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음, 노르웨이가 지금 보니까 어제 주작을 하더라고 다. <clears throat> 바킹, 바킹 요거 요거 일 위 팀인데 요거 마인도 못하고 오바도 안 나오고. 그러게 C컵만 들어왔어도 어제 네알승이랑 그다음에 저기 뭐야 에리승이랑 올렘부 어 요거 아깝더라고. 근데 아침에 뽑아놓은 게 있었는데 아 드리고 잔다는 게 깜빡했어. 어 이게 이게 들어왔더라고 아침에. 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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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클리어 언더에다가 이거 이거 갈라고 했었거든. 이거를 줄라 했는데 아 이거를 못 주고 잤네. 음, 잠들어 버렸어. 뽑아놓고 잠들었어. 근데 이게 들어와 버렸네. 에이, 아까워 죽겠다. 그러게요. C컵만 들어왔어도 얼마냐? 어, C컵만 들어왔어도 이십일 위였는데 아깝다. 그지? 아니 나도 이제 뭐 조금 적응 적응을 해야지. 뭐냐면은 노르웨이 주적 조작하는 거 저거 아 나는 오늘 보고 느낀 건데 와 하면 안 되겠다 생각 들고 갑자기 버킹이랑 뭐 이것저것 다 봤는데 음 클럽 월드컵은 딱 하나 네알 건드렸잖아요. 어, 뭐 파리는 뭐 저건 부주력으로 가본 거 상관없고 음 트렌드를 좀 보는 중이야. 음, 트렌드를.
어, 주니치 아까 얘기, 잠깐 얘기하다 말았는데 잠깐만. 음, 조금, 조금 토요일날 한 폴락이 많네. 어제 기아 역배 너무 아깝고, 어, 두산 오바도 봤는데 못 먹고. 자, 마츠바가 여기 야쿠전에 이 실점 있어요. 근데 승리 기록 있고 원정도 이 실점 패배 기록 있어요. 근데 홈이고 어제 주니치, 어제 제가 야쿠 갔잖아요. 근데 오늘은 주니치가 보이거든. 음, 주니치 갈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아빌라라고 해갖고 요놈도 주니치전 원정 일 실점 패배 기록 있어요. 삼 실점이 나오긴 하는데 불펜에서 한 이 점 줄 것 같고 사 점 오 기준점인가? 예. 주신, 어, 오신 분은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음. 지금 보면 오바도 보이고 승도 몰렸어요. 이미 몰렸는데 뭐 가야지 뭐. 어제 주니치도 보면은 야쿠도 보면 퐁당퐁당이잖아. 그지 그지. 한 번 어떻게 이겨주면은 그 다음 이긴 적이 없어. 어. 주니치 승 하나 갈 것 같고 오버 하나 갈 거. 이게, 이게 오늘 내가 축이거든. 두 개가 승오바. 물론 이제 요거 지금 승오바 얘기했으니까 또 두 개, 두, 두 개 묶어 가겠구만. 승오바가 가장 좋아 보이고, 음. 니오넴은 일단 너무 몰렸는데 수입전이긴 한데, 어, 잠깐만. 니오넴, 아, 니오넴 수입전은 좀 안 가는 게 낫지 않겠나? 음. 니오넴이랑 사대가 안 맞네. 잠깐만. 근데 어제 투수들은 둘 다 좋은데 점수가 너무 잘 나와. 매치업이. 오늘 오바로 배당 꽂혀놨는데 볼게요. 일선발인 것 같던데. 타치코타라고 해갖고 지금 보면은 음, 육 이닝, 칠 이닝, 이닝 히터까지는 아니고 이닝 히터 딱 한 번 세이브전 일 이닝 있었, 이닝 히터 딱 한 번 했었네. 실점률은 영 점 영 점 일 점 일 점 내외. 음. 후지 보면은 어, 니오넴전 이긴 전적이 없어요. 이 실점, 이 실점. 음. 어떻게 뭐 수입전인데 이거 가볼래 말래 그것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갈 거면 마행 가야 되고, 수입전인데 갈 거면 마행 가야 되고 아니면 패스. 음. 그리고 주니치는 어저께 볼펜을 너무 많이 썼어. 그래서 오바가 가능해 보여. 음. <clears throat> 승오바. <clears throat> 자, 키움하고 하나인데 요거 한번 볼게요.
키움하고 한화 이거 어저께 이 차, 일 차전에 언더 나왔어요. 예, 류현진 때. 그 다음에 어제 오버 나왔지. 오늘은 박주영 나오는, 박주성이 나오는데 실점률이 한화전 사 실점 있었어요. 예, 이 실점 있었고 케이티전에 이 실점 있었는데 평균적으로는 실점률이 좀 있어요. 그 다음에 라이언 와이스 요놈도 보면은 최근에 기복이 좀 있는데 롯데전만 무실점, 두산전 무실점 제외하고 실점률은 키움전에 무실점이 있긴 있었거든. 한번. 어, 근데 요거 보면은 하나 지금 첫 번째 언더, 두 번째 오버. 근데 오늘 어때 보여? 칠 점 오 기준점인데. 오버가 가능할 수 있는 배당은 맞아요. 음, 오버 들어올 수 있어요. 이것도. 근데 배당이 높다. 좀 조금. 배당이 좀 높고. 음, 이거 관전만 가야 될 것 같아, 오버는 이거는. 음, 관전. 지-, 일단은 저기 소뱅이랑 요미우리는 일 무를 하나 갈게요. 일 무. 일 무 하나 가고, 어, 소뱅 어제하고 동일해. 스-, 그, 원래 이마이보다 히-, 스미다가 더 조금 그 평자가 안 좋았는데 지금 이마이가 털리면서 지금 스미다랑 동급이 됐어. 지금 방어율이. 그래서 이것도 일 점 내외 경기가 많아서 소뱅은 일 무 하나 가보고, 그 마찬가지로 요미도 지금 계속 일 점 차 싸움이잖아요. 이것도 일 무 한번 가볼게요. 그 요미랑 지금 소뱅은 일 무 가보고, 그 다음에 음, 주니치 승오바 일단 갈게요. 그 다음에 음, 그쵸. 그건데 어제, 어제 이기는 바람에 소뱅을 가기가 좀 그래갖고 그냥 일 무 갈게요. 일 무 가고, 그 다음에 저기 히로카프도 일 무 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오릭스가 제일 중요한데, 잠깐만요. 자, 오릭스 봐봐봐. 오릭스 보면은 한 번 이기면은 다음날 어떻게 돼요? 어제는 내가 타지마라서 오릭스를 안 갔거든. 타지마 어제 보니까 실점률이 좀 지바한테 상당히 강했고, 어, 그래서 어제 오릭스를 안 간 건데, 오늘은, 오늘 또 투수가 구리 아렌이긴 해. 구리 아렌 보면은 봐봐. 이게 오늘 좀 중요한 경기인데, 잠깐만. 어, 구리아렌 보면은 최근에 지바 상대로 지금 보면은 어, 육 인, 팔 인 일 실점 기록 한 번 있었어요. 예, 홈에서. 그 다음에 원정은 패배 기록 있고.
음, 음, 지금 구리아레는 그래도 작년에 생각하면 안 되고 올해 생각하면은 방어율 이 점 칠오. 오지마는 어, 작년에는 오릭스한테 강했어. 작년에는 강했는데 작년 오릭스 못했잖아. 음. 근데 올해는 조금 안 좋네요. 지금 방어율 삼 점 육삼이고 그 다음에 지금 주니치 이실, 어, 이실, 니혼햄 삼실, 야쿠 사실 뭐 요래요. 실점률이 좀 많아요. 음. 그래서 지금 오릭스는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어, 지금 텍사스 들어오고 있지. 텍사스 들어온다고 치면은 나는 내가 봤을 때 오릭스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은데. 음, 오늘은 왜냐면은 퐁당퐁당이잖아. 오릭스도 지금 한 번 지고 나서 이긴 진 적이 없어요. 지바롯데도 한 번 이기면은 연타가 없어. 어, 오릭스 승이랑 주니치를 가고 그 다음에 주니치 오바를 가는데 관전을 오바를 갈 걸 찾아야 돼요. 아, 후보를 주자면은 아, 한화 오바가 배당이 높긴 한데 한화 오바 들어올 수 있는 배당이거든. 요거를 갈까? 아니면은 오릭스 오바를 한 번 더 도전을 할까? 어, 잠깐만. 이것도 오릭스 오바도 잠깐만. 이것도 배당이 높아. 배당은 높아. 니혼햄은 두 번, 어, 두 번 언더가 터졌는데 이 오늘은 오버 배당 줬거든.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음. 오히려 니혼햄이 오버가 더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이것도 좀 배당 영묘하고. 그러니까 나는 일단은 일무 일무를 갈게 우선. 잠깐만. 일단은 일무 일무를 가고 소뱅 무, 그 다음에 지금 유미 무를 하나 그냥 가보고 관전. 음, 그 다음에 주니치 승이랑 오릭스 승은 좋아 보이는데 배당이 낮아요. 에, 이 점 육 배밖에 안 나오네요. 이거 한 장 가고, 음, 자, 주니치 오바가 제일 좋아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고르셔야 돼. 자, 후보가, 후보가 이제 후보라고 해봐야 이제 한화 오바랑 오릭스 오바랑 그 니혼햄 오바 중에 고르셔야 되거든. 근데 니혼햄은 뭐 몰렸고, 잠깐만. 니혼햄 몇 시 경기예요? 이 중에 고르셔야 돼. 니혼햄은 오바가 두 번 나왔어. 음. 고르셔야 됩니다. 시간이 한 시 반에 경기 좀 시작하는 거죠. 지금 잠깐만요.
한 골 남았네? 아, 시애틀 언더 갈 거야. 아, 에스, 에스, 에스리 오버가 터졌네. 잠깐만. 그러면은 잠깐만. 주니치 오버는 갈 거 같고 한화 오버 간정 가고, 어, 오릭스 오버를 갈래? 아니면 위에 오버를 갈래? 골라보세요. 십 대 이, 육 대 이, 육 점 오. 뚜렷한 오버가 아니라서. 잠깐만. <clears throat> 오버 간전만 가자 그러면. 가고 주니치 오버가 가장 좋아 보여서. 그러면 키움 오버랑 한 장 가고, 그 다음에 저기 주니치 오버에다가 어 골라. 오릭스 오버 갈래? 니오네 오버 갈래? 둘 중에 하나만 고르세요. 이렇게 두 시 마무리하게. 지금 일 무 일 무는 세이브랑 그 요미 오버 일 무 갔잖아. 이거 그냥 그냥 간정 가고, 그 다음에 주니치랑 오릭스 승 가고, 그 다음에 오바를 주니치 오바가 가장 좋아 보여. 그 오릭스 오바 내 그때 금요일날 첫 재개 때 제일 좋아 보이는데 얘기했었잖아. 그런 식으로 주니치 오바가 제일 좋아 보이는데 문제는 또 이제 서브가 안 들어올 수도 있어서 간전만 가자는 거야. 한화 오바는 뭐 가능할 수도 있다고 보고, 왜, 왜 와이즈 요새 좀 뭔 말인지 알지? 좀 요새 털리는 경향이 있잖아, 그지? 근데 이제 오릭스 오바를 갈 것이냐, 에, 아니면은 니온의 오바 갈 것이냐, 그것만 골라보라 이거야. 그, 뭐 대답 필요 없어. 이따 요미 요코하마는 언더 좋아 보여요. 잠깐만. 드르르르르. 에이, 그냥 오릭스 오바 가자. 니오넴이냐 오릭스 오바인데 잠깐만. 니오넴이냐 오릭스 오바냐. 어, 니오넴이냐 오릭스 오바냐. 하나 하나 가봅니다. 니오넴이냐 오릭스 오바냐. <laughs> 이건 그냥 간전이니까. 니오넴 오릭스 오바.
근데 나도 그럴 때 있다.
어, 니오넴 가래. 음. 니오넴으로 갈게요. 네, 간전.
이렇게만 가고 마무리하자. 그러면은 지금 주니치 오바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주니치 승이랑 그렇게 가실 분 그렇게 가시고, 근데 여기 가, 이렇게 갈 수가 없죠. 예, 오바는 간전만 가고요. 그 다음에 저기 주니치 승이랑 오릭스가 주력이고, 그 다음에 소뱅하고 요미 일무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합시다. 나도 좀 트렌드를 좀 보고 어, 포사장이 어떻게 하는지 보고 결정할게. 음, 계속 주작을 할 것이냐 아니면 저렇게 노르웨이처럼 개판 칠 것이냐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 그것만 보고 결정할게. 음, 질문 있으면 빨리 하시고 없으면 저 밥 먹으러 가볼게요. 간단하게 끝났네. 음. 질문 없죠? 어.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 한시 경기 건승할게요. 음, 자, 수고들 하시고. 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음, 천천히 합시다.